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대통령 여론조사 정치 동향 2021년 8월 15일 일요일, 네, 광복절입니다. 네, 아유, 오늘 아주 감격적인 날입니다. 네, 대통령 여론조사 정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월 15일, 네, 8월 9일에서 8월 15일까지 2주차 적합도의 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인TV에서 전개를 했네요. 네. 자, 선생님께서는 차기 대통령 후보로 누가 적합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김두관 0.2, 박용진 0.4, 심상정 0.2, 안철수 1.9, 원희룡 0.5, 유승민 2.8, 윤석열 26.4, 윤희숙 1.6, 이낙연 17.0, 이재명 26.6. 네. 이낙연, 이재명이 약간 윤석열보다 높게 나오네요. 네, 정세균 1.7, 최재형 5.6, 추미애 3.5, 홍준표 4.6, 네, 그 외 후보 1.5, 후보 없음 3.8, 잘모름 1.7. 네, 이런 식으로 그 조사가 됐네요. 지금 이제 보면은 이 허경영 후보도 등장이 안 돼 있고, 장기표, 네, 장기표 후보도 국힘당에서 출마했지만 여기 이름이 올라와 있잖아요. 또 장성민 후보도 그렇죠. 또 의사협회 그 전 회장, 최대엽 회장도 이름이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네, 허경영 후보도 이름이 올라와 있지 않죠. 네, 이런 정황이고요. 네, 그래서 8월 둘째 주에 차기 대통령 적합도를 보게 되면은 이재명이 선두를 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윤석열, 네, 그리고 이낙연, 그 다음에 최재형이 이제 홍준표보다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홍준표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제 후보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다른 후보들의 지지율은 고만고만하고, 지금 두각적으로 보이는 것이 윤석열, 이재명, 이낙연 이렇게 후보들이 두각되고 있는 정황이고, 지금 여기 이 후보에 오르지 못한 그러한 지금 여론조사에 오르지 못한 그러한 후보들은 강력하게 여론조사 기간에 요청을 해야 합니다. 요청을 해야 되고 선관위에다가 계속해서 공문을 띄워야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근거를 마련을 해야죠. 네, 일단은 후보로 등록했다라는 등록 증서 이런 것들을 보내서 계속해서 내가 출마를 했으니 나도 여기에 넣어달라라는 요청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국민들은 지금 이 후보들만 있는지 알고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은 요청을 해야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윤석열 후보가 지지율이 굉장히 높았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에게 밀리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이재명 후보의 그 정책들을 정책 경쟁이 현격하게 일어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국힘당에 들어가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끊임없이 얘기를 했는데, 국힘당에 들어가서 지금 국힘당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혼란이 많은 그러한 상황이 되죠. 네, 과연 국힘당으로 정권 교체가 가능할까? 이거는 의문을 많이 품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유세를 걷어서 기본소득을 주겠다, 이러한 정책들 외치고 있고, 공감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재명이 기본소득 외에 다른 어떠한 정책들을 내세우고 있는가, 특정한 정책이 부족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상 허경영 후보의 3.3 정책, 이 정책을 국민에게 크게 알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3.3 정책을 구현할 시점에 와 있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을 국민들이 인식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대통령 후보들이 허경영 후보의 정책을 모방하고 있는데 하나씩 모방을 하기 때문에 국민들도 오해를 하는 거예요. 네, 전체적으로 3.3 정책을 보게 되면은 국민들이 보다 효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